만약 지구의 평균 온도가 2도가 정말 오르면 인간이 멸종할 것인가 살아남을 것인가. 거의 96%의 생물학자가 멸종한다. 77년 남았어요. 다 끝난 얘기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요즘 너무 많아요. 희망이 안 보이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노력할 수밖에 없어요. 이화여대 에코과학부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최재천 교수입니다. 하도 요즘 사회에서 기후 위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본인을 비롯해서 주변의 친구들은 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되게 어떻게들 생각하고 지내요?
저희 어렸을 때는 뭐 마스크를 쓰고 다닌다든지 뭐 불이 많이 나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장마가 너무 많이 내린다 이런 걸 상상조차 못했었는데 이게 점점 많아지고 짧아지는 거를 피부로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언니처럼 최근에 이런 장마나 아니면 호주에서 또 크게 산불이 한번 있었잖아요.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아, 이제는 더 이상 이렇게 안일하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요즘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그런 건 불행하지만 또 어떤 의미에서는 반가운 현상이네요. 왜냐하면 두 분이나 주변의 친구들은 이 심각성을 이해하고 뭔가 움직여야 되겠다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아서 그 점은 고무적이네요. 저는 연구를 하기 위해서 열대 정글을 늘 누비고 다닌 사람인데 95년도 여름이었던 거죠. 그 연구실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갑자기 세상이 시커매지더라고요. 어두워지면서 창밖에 비가 내리는데 누가 이렇게 양동이로 막 쏟아붓는 것처럼 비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내다보고 있다 잠시 착각했어요. 내가 열대에 있는 줄. 그러다가 퍼뜩 생각하니까 대한민국인데 대한민국에 왜 열대비가 내리지? 너무 이상했어요. 기후는 기상하고 다른 거잖아요. 기상은 매일매일의 날씨고 기후는 사실은 거대한 패턴인데 이미 우리나라의 기후 패턴은 확실하게 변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얼마나 정말 변했느냐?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2020년 저 장맛비가 며칠 동안 쏟아졌는지 기억나요?
아니요.
전혀 기억이 안 나요.
네.
54일 동안 쏟아졌어요. 역대 최장 장마가 2020년에 있었어요. 재작년 2021년에는 서유럽에 어마어마한 홍수가 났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요즘 입에 달고 사는 표현이 있는데 재앙의 판도가 바뀌는 것 같다. 예전에는 이런 홍수 같은 자연재해는 우리는 저 뉴스로 듣고 아유 참 안 됐다, 구호물자 보내주고 이런 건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지구촌 전체가 이제 다 그 이상기후의 영향권 안에 다 들어가 버린 거죠.
IPCC를 중심으로 해서 기후변화를 걱정하고 대비하는 국제 모임들이 많잖아요. 그 사람들이 지난 한 몇십 년 동안 뻔질나게 모여가지고 계속 떠들어댄 얘기가 이번 세기 동안 지구의 기온 상승을 어떻게든 2도 미만으로 붙들어 매자 그거였잖아요. 사실은 2도는 너무 높아요. 저 같은 생물학자들은 생각이 또 달라요. 만약에 지구의 평균 온도가 2도가 올라가면, 물론 뭐 예측의 폭은 상당히 넓긴 한데, 자칫하면 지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생물 다양성의 거의 절반까지 사라질지도 모른다 하는 게 우리들의 걱정인 거예요. 생물학자들은 쓸데없는 투표를 잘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인간의 평균 수명이 120인데 과연 150세까지 살 수 있느냐? 누가 알아요? 근데 우리 또 투표해요. <laughs> 그래갖고 나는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짓을 쓸데없는 투표를 참 잘하는데, 우리 투표했어요, 여러 해 전에. 만약 지구의 평균 온도가 2도가 정말 오르면 인간이 멸종할 것인가 살아남을 것인가? 압도적인 거의 96%의 생물학자가 멸종한다. 예, 찍었어요. 자, 이 얘기는 뭐예요? 만일 정말 우리가 이번 세기 동안에 그 기온 상승을 2도 미만으로 붙들어 매지 못하면 어쩌면 생물 다양성의 절반까지 사라질지도 모르고, 그 사라지는 생물 다양성, 절반의 생물 다양성 속에 호모사피엔스도 들어가 있다. 그래서 엄밀하게 그 예측을 곧이곧대로 수치 그대로 한번 한다 그러면 금년이 2023년이니까 77년 남았어요. 죄송합니다. 이런 암울한 얘기를 앞길이 구말리 같은 젊은 청년들에게.
기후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 나라 아열대로 바뀌고 있는데 그러면 식량 같은 식량 자원 이런 것도 문제가 많이 생길까요?
그럼요. 제 주장은 기후변화보다 오히려 기후변화로 인해서 벌어지는 생물다양성 감소가 우리를 더 직접적으로 위협하게 될 거다. 생물다양성이 감소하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나타날 저 현상 중에 하나가 식량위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꿀벌이 사라지면 꽃가루 받이가 필요한 작물이 대부분인데 거기에 80%를 꿀벌 혼자 다 담당하고 있단 말이에요. 꿀벌이 사라지면 저 경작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열매를 못 맺으니까. 그럼 한번 상상해 봐요. 80%가 사라지는데 식량 대란이 안 벌어질 리가 있나요? 아마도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 같은 걱정이에요. 제가 좀 강조하기 위해서 한번 이런 가상의 현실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 나 지금 집에 애들이 굶고 있는데 내가 아빠로 가게에 왔는데 저기 빵 5개 정도밖에 안 남았다. 나 어떻게 하겠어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 그냥 다 막 그냥 막 패면서 그걸 내가 집어야 될 거 아니에요. 식량 대란은 조금만 상상해봐도 이건 아비규환이 따로 없을 거예요. 다른 것들은 약간의 대체 가능성이 있지만 먹을 건 대체할 게 없잖아요. 아까도 제가 그런 얘기 드렸지만 기후변화랑 생물다양성 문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인 거예요. 대개 이제 육지에 있는 생물들이 인간을 <laughs> 포함해서 지금 이제 이산화탄소나 이런 온실기체들을 뿜어내고 있는데, 다행스러운 건 이 70%나 되는 바다가 이산화탄소를 상당히 많이 포집을 한단 말이에요. 굉장히 고맙다고 생각하고 다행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턴가 이게 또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물은 H2O잖아요. 이산화탄소는 CO2잖아요. 그게 딱 합치면 그게 탄산이 되는 거죠. 바닷물의 산성도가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두 분 다 뭐 생명과학을 하시니까 생물에게 약간 알카리성 환경이 유리한 거지 산성 환경은 전혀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바다에 있는 생물들은 기본적으로 생식의 교란이 일어나는 걸로 시작해서 온갖 생리적인 그 어려움을 지금 겪기 시작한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바다 생태계의 생물 다양성이 이제 초토화하기 시작할 거고, 바다가 초토화되면 그 악영향이 이제 도로 육지로 전달이 될 거잖아요. 이게 참 악순환이에요, 지금.
교수님께서 계속 진짜 문제는 생물 다양성 감소다 이렇게 강조를 하셨는데, 그런데 이 생물 다양성 문제가 기후 위기 때문뿐만 아니라 또 농업 때문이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이게 과연 맞는 말인가요?
여러분이 많이 읽으셨다는 총균쇠라는 책, 뭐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였잖아요. 책을 쓰신 UCLA의 제럴 다이먼드 교수님이 그냥 한마디로 때렸거든요. 농업은 인류가 저지른 실수 중에 최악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근데 왜 그럴까요? 우리가 농사 짓는 방법이 참으로 파괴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식물이 자라는 곳에 가서 우리가 농사를 짓겠다 그러면 우리는 일단 거기 있는 식물 다양성을 일단 완벽하게 말살하잖아요. 불을 지른다든가 아니면 갈아엎어서 완전히 다 죽여버리고 그 땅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작물 하나로 쫙 심는 거죠. 지금 저 열대에서 지금 무서운 속도로 벌어지고 있는 게 팜유를 지금 경작하려고 다양한 저 식물들이 자라는 열대 우림을 그냥 트랙터로 다 밀어내고 그냥 거기다가 그냥 팜유만 눈이 모자라게 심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랑우탕이 살아갈 지금 터전을 잃고 뭐 이러는 건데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었을 거란 말이에요. 취미 비슷이 농사를 조금씩 짓는 분들이 주변에 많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제법 그래도 그게 생업이 아니시다 보니까 아마 더 그러시겠지만 그 유기농식의 농사를 지어보려고 되게 애쓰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농약 안 치고 제초제 안 뿌리고 작황이 좋으시냐, 먹을 만큼은 나와요가 대부분의 답이고, 저 수확해가지고 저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나눠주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다른 식물들, 다른 동물들하고 적당히 같이 살아도 먹을 만큼은 우리가 수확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애초에 처음부터 어떤 전략을 썼냐 하면 최고의 효율성, 최고의 생산성을 추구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주변에 다른 건 다 죽여버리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농사를 지어오다 보니까 그 많은 생물 다양성을 우리는 끊임없이 파괴하면서 살아온, 그걸 이제 지적하신 거죠. 제리 다이먼드 교수님 인터뷰를 한번 했거든요. 농업이 인류 최대의 실수면 우리 이제 농업 포기할까요? 그랬더니 아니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닌데 그렇더라도 뭐 어쨌든 실수한 거니까 내가 지적을 한 거지. 이게 우리 딜레마잖아요. 농업을 이젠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농업을 포기하고 우리가 산에서 나는 것만 뜯어 먹어서는 80억을 먹일 방법이 없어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건가 고민입니다.
들으면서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그러면은 교수님께서는 농업의 시작이랑 산업혁명 중에 어떤 게 더 기후위기를 가속화했다고 생각하세요?
어려운 질문이네요. 산업혁명은 아무래도 기후위기를 가속화하는 데 기여했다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모든 걸 기계화하고 뭐 이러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비롯한 온실기체들을 뿜어내는 그런 시작을 우리가 거기서부터 한 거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기후위기의 시발점이잖아요. 저는 굳이 구별한다 그러면 산업혁명은 기후변화를 촉발하는 데 큰 역할을 했고, 농업은 어떻게 보면 생물다양성 감소에 큰 피해를 준 활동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과하게 얘기하는 건 쉽기도 한데 그럼 이 빈대라던가 모기라던가 하는 해충이라고 부르는 곤충들을 방역하는 것도 생물 다양성에 영향을 끼칠까요, 저희가?
끼치겠죠. <laughs> 제 지도 교수님, 하버드 대학의 에드워드 윌슨 교수님 사석에서는 아, 나한테 요술방망이가 있으면 얍 해갖고 모기는 없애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런 생각 하고 계시는 분들 많겠죠. 모기에 자꾸 물리니까 아씨, 모기 같은 건 좀 없어져도 되는 거 아닌가. 뭐 빈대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문제는 어떤 종이 하나 사라졌을 때 그 연쇄 반응, 파급 효과라는 게 어떤지 아무도 그건 지금 예측을 못해요. 윌슨 교수님은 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지구에서 가장 복잡한 시스템, 가장 컴플렉스 시스템 둘을 꼽아라 그러면 하나는 인간의 두뇌, 또 하나는 자연 생태계다. 우리 깐에는 지금 열심히 연구하고 있지만 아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전체 뭐 그야말로 한쪽 구석에 요만큼 아는 걸 텐데, 그렇게 모르는 시스템이 어디서 어떤 작은 일로 붕괴가 시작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사람이 개입해서 이걸 생물 다양성을 좀 늘리거나 아니면 좀 줄어드는 걸 지연시킬 만한 방법이 없을까요?
지연시키는 방법은 있겠죠. 늘리는 건 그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다고 우리가 막 새로운 생물을 막 실험실에서 유전자 조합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뿌릴 수도 없고, 있는 생물 다양성이 사라지는 거를 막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뭐 이런 계산이라는 게 정확할 수는 없죠. 그런데 거의 매년 전체 생물 다양성의 0.01% 정도는 사라지고 있다. 지구의 전체 생물 다양성을 한 1억 종 정도 이제 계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1억 종의 0.01%면 1년에 10,000종씩 지금 사라지고 있다는 거죠. 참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 우리가 그 속도를 줄여줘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막 기후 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좀 우울해지기도 하거든요. 그럼에도 저희는 무언가를 해야 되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저희뿐만 아니라 또 기업이라든가 국가라든가 함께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걸 단계별로 이렇게 설명을 종종 하는데요. 아무래도 뭐 IPCC라든가 CBD라든가 뭐 IPBES라든가 이런 국제기구들이 그 뭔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기구들은 지금 실제로 참 열심히 노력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냥 예를 들면 IPCC가 작년에 6차 보고서를 발표했잖아요. 그런 보고서가 나오면 고마운 건 세계 각국이 그 보고서 그래 나왔냐? 그리고 거들떠보지도 않는 게 아니라 적어도 IPCC가 보고서를 발표하면 그 거의 모든 국가가 그 보고서를 촘촘히 읽고 그거를 국정에 반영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그거 참 고마운 일이죠. 물론 뭐 노력한다고 얘기는 했는데 이행을 잘 안 하는 대한민국 같은 나라가 있어서 참 탈인데, 우리나라는 국제기구에 가보면 발표 잘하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국제기구에 가갖고 한국 대표가 발표하면 다들 막 그냥 박수치고 역시 한국은 이행을 안 해요. 어쨌든 그래도 나름 세계 정부들이 다 노력하고 있고 국제기구가 이끌고 국가 차원에서 정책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는 게 사실 개인이잖아요. 국가가 아무리 열심히 뭘 떠들어대도 개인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건 아무것도 안 되는데, 저는 그런 3박자가 3단계가 이렇게 잘 맞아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교수님께서 집필하신 최재천의 공부라는 책을 굉장히 감명 깊이 읽었거든요.
<laughs>
거기서 이제 교수님께서 환경교사 제도를 도입을 해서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환경에 대한 이해를 가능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 환경교사 제도가 기후 문제에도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국영수 중요하죠. 저도 국영수 빼고 환경교육 시키자 이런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국영수 중요하지만 국영수 잘하다가 저 바이러스에 걸려서 죽었다? 그럼 뭐 하자는 거예요, 그게? 저는 어쩌다가 중고등학교에 특강을 참 많이 다녀요. 학생들이 생각이 바뀌면 미래가 바뀔 수 있다 생각해서 열심히 다니는데, 제가 다녀본 그 많은 학교에 환경교사도 아닌데 아이들이랑 같이 그 학교 주변에 뭐 이런 거 조사도 하고 뭐 이런 걸 다 한 거예요. 야, 정말 기특하다. 돈 많이 안 들 것 같아요. 그런 일을 할 때 그저 활동비 정도를 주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런 기후위기라는 거대한 문제 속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상당히 작아 보이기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과 그리고 또 교수님께서 혹시 권하고 싶으신 그런 환경에 도움이 되는 행동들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지.
해주고 싶은 말은 많은데요. 자칫하면 뭘 하든 다 끝난 얘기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요즘 너무 많아요. 제가 최근에 이제 손녀가 좀 뒤늦게 손녀를 봤는데 그 손녀를 바라보면서 느끼는 감정은 정말 미안함 같은 게 굉장히 커요. 얘는 어쩌다가 할아버지가 그런 세상을 만들어 놓고 야, 미안하다, 잘 있어라 그러고 나 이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는 없는 거죠. 희망이 안 보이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노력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저대로 뭐 제법 여러 가지 합니다. 저 집에서 학교까지 늘 걸어 다니고요. 지금 13년째 걷고 있는데 왕복 한 7km 정도 되거든요.
네, 우리 자연과학관에서 이화여대 역까지 가려면 만만치 않잖아요. 가방 메고 열심히 또 그것도 뭐 시간 여유 있게 다니질 않으니까 팍 빨리 걸어서 이제 지하철 타고 내려서 또 거기서 또 뭐 한 10분 걸어서 들어갔다가, 아니면 저는 제 가방에 늘 접는 장바구니를 늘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가게에서 비닐봉투 안 받으려고 되게 애쓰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참 많잖아요. 내가 이런 일 혼자서 이런 일 하나 한다고 무슨 변화가 일어날까? 내가 하고 여러분이 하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고 하면 이게 다 뭉치면 그 힘은 거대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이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저는 그거를 뭐 아주 철저하게 믿고 있는 사람이고요. 수업치고 이렇게 작은 수업은 오래간만에 해보는데 학생 달랑 2명 <laughs> 앉혀놓고 거의 수업한 것 같은 느낌인데 어떤 생각이 드세요? 한 사람씩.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저 혼자 하는 생각이다 보니까 확신이 없었거든요. 이런 정말 자연을 회복할 수 있을까? 내가 뭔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이제 길을 굳힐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고, 나중에 만약에 누군가가 인류 호모사피엔스의 역사를 기록한다고 하면은 지금 이 시점이 좀 긍정적으로 적힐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멋있는 말씀이네.
전 교수님이 평소에 알면 사랑한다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저는 이 기후 위기나 기후 변화, 생물 다양성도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더 많이 알아갈수록 그리고 자연을 더 이해할수록 더 맞는 선택으로 결국엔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분이라도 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이해하게 되었다면 그것만으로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뭐 마무리 얘기 할 게 없네. 두 분이 다 해주셔서 두 분 말씀대로 우리의 이런 노력이 헛되지 않고 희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 생각합니다.